안녕하십니까? 주넌쌤의 수어 놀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현직 초등학교 교사면서 대구대학교 특수교육대학원에서 청각장애 교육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수어에 관심이 좀 많아서 수어 공부를 독학으로도 좀 하고 농아인협회에서 수어 기초반 그리고 중급반을 수료한 사람입니다. 제가 전혀 수어 통역사라든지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 점을 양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이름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주넌쌤의 수어 놀이터라고 했는데 주넌쌤은 주, 넌 그리고 선생님을 합쳐서 주넌의 지읒 그리고 선생님의 수어를 합쳐서 이렇게 주넌쌤이라 표현을 했고요. 이것은 수어라는 수어입니다. 수화 또는 수어라고 합니다. 수어. 그리고 이것은 놀다라는 뜻입니다. 놀다. 이거는 장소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는 곳 하면 놀이터가 됩니다. 그래서 주넌쌤의 수화 놀이터, 주넌쌤의 수어 놀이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어 교실이 아니고 왜 수어 놀이터냐 하면 저는 수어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배우기보다는 놀면서 즐기면서 점점 익숙해져 가는 것을 제가 바라기 때문에 채널의 이름을 수어 교실이 아니라 수어 놀이터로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놀고 익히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고 더 잘할 수 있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베리어프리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베리어프리라는 것은 장벽에서 자유롭다. 배리어는 장벽, 장애물 이런 것 뜻하고 프리는 자유롭다는 뜻이죠. 그래서 노년층이나 장애인들이 어떤 물리적인 제약 혹은 장벽, 그 다음에 심리적인 벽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운동이나 제도를 가리켜서 베리어 프리라고 합니다. 이 수어를 배우는 것 자체가 배리어 프리의 한 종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도 지금 안경을 쓰고 있듯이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전에 안경이 발명되기 전에는 어땠을까요? 저도 어떻게 보면 시각장애인의 한 사람이었겠죠. 하지만 안경을 씀으로써 그게 보완이 되면서 생활하는 데 큰 지장이 없도록 변화되었습니다. 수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농인이나 청각장애인 분들은 귀가 잘 들리지 않아서 언어를 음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거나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분들인데, 다른 사람들이 수어를 다 사용할 수 있다면 충분히 생활에 지장이 없으면서 베리어프리의 그런 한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어를 일반 사람들도 배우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2016년 2월 3일 우리나라의 한국수화언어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새로. 즉 수화라고 불리던 이 대화, 손으로 하던 대화가 하나의 언어가 되었다는 것이죠. 법적으로 이제 언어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농인들이 사용하는 정식 우리나라의 언어로 채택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마서즈 비니어드 섬 사람들은 수화로 말한다 라는 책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 책에서 소개하는 마서즈 비니어드 섬은 미국에 있는 한 작은 섬인데요. 청각장애인들이 좀 많이 사는 그런 섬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도 모두 수화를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거기 있는 청각장애인들은 장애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장애가 극복이 된 거죠. 저희가 눈이 나빠서 안경을 쓰는 것처럼 일반인들이 모두 수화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청각장애인들이 와도 수화로 다 대화를 하고 일상생활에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사례처럼 우리 일반인들도 수어를 사용할 수 있으면 청각장애인들이 장애를 극복하는 셈이 되겠죠. 그런 차원에서도 수화 교육은, 수화를 배우는 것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은 주변에서 외국인들을 쉽게 만날 수 있죠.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주변에 외국인을 찾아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신기한 시선으로 자꾸 쳐다보게 되는 게 일반적이었죠. 그런데 이제 많은 외국인들이 유입이 되고 다문화 가정도 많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우리는 그 외국인들의 모습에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상한 시선을 보내지 않게 되었죠. 저는 청각장애인들이 수화를 사용하는 모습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평소에 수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잘 못 봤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청각장애인들이 수화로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 낯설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또 이상한 눈빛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수화를 사용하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익숙해진다면 그런 선입견을 가진 그런 시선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수어에 대한 익숙함입니다. 누구라도 이런 수어를 한번 본 적이 있다. 그 다음에 조금은 사용할 줄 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수어를 쓰는 청각장애인들, 그 다음 수어를 봤을 때 대한 편견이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 수어를 가지고 많이 놀다 보면 수어에 대해서 좀 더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워지면서 어색함이 많이 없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수어를 어떻게 그리고 무엇을 다룰 거냐 하면 수화를 사용한 간단한 단어, 그리고 문장, 수어 노래, 그리고 영화 포스터에 나와 있는 그런 문구들을 수화로 바꿔보는 활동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화가 좀 더 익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같이 즐겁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교사인 만큼 초등학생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초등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 내용들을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 열심히 따라와 주세요. 사랑합니다.